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오메가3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100세 시대의 혈관 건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혈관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신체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혈관은 신체의 각 장기에 영양소와 산소를 운반하는 통로이고 또 신진대사를 마친 뒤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혈관 길이 혹시 알고 계신가요? 혈관 길이. 우리 몸의 전체 혈관 길이. 10만 킬로미터가 넘는데요. 그거는 지구 두 바퀴 반 정도의 길이에요. 그래서 이 길이는 동맥과 정맥 그리고 모세혈관, 혈관을 구성하는 적인데요. 95% 이상이 모세혈관이에요. 그래서 그물망처럼 온몸 구석구석에 다 퍼져 있는 게 모세혈관입니다. 근데 이 모세혈관이 머리카락 두께의 10분의 1인 거 아세요? 상상이 되시나요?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 그래서 막히기 쉽겠죠. 그런데 현대인들은 더군다나 운동 부족, 수면 부족, 그리고 잘못된 식생활, 그리고 스트레스 등으로 혈관을 노화시키고 그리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환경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혈관이 이렇게 막히기 쉬울 때 뚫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내 몸의 체온을 높이는 방법. 운동을 해서 혈관을 확장해요. 그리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운동 쉽나요? 저는 매일 미루는 게 운동이에요. 정말 운동 어렵습니다. 현대인들 운동 꾸준히 매일 하는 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방법으로 혈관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방법은 오메가3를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 안에 기름때를 기름으로 녹이는 원리인데요. 오메가3를 음식으로 먹기는 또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건강 보조식품으로 섭취하시는 걸 권하는데요. 이 오메가3도 EPA와 DHA로 나눠지는데요. DHA는 두뇌와 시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EPA는 혈관 관리를 해주면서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염증을 완화시켜요. 그래서 또 여기서 염증을 또 말씀드리자면 우리 현대인들이 오메가6의 음식 섭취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메가3와 오메가6는 비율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메가3는 1일 때 오메가6가 1에서 4의 비율을 유지해야 되는데 오메가3가 1인데 오메가6가 20 이상인 경우도 있어요. 서구화된 음식 문화 때문에 이런 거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염증 수치는 높아지고 그러면 당연히 면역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오메가6의 비율을 낮추기 위해서 오메가3의 섭취를 늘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메가3를 고르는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순도가 높고 체내 흡수가 좋은 RTG형 오메가3를 섭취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기름이잖아요. 산화되면, 산소에 노출돼서 산화되면 차라리 안 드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산화를 방지할 수 있는 항산화제, 비타민 E가 같이 있느냐, 그리고 용기가 불투명해서 열과 빛에 차단이 되느냐, 그리고 중금속에 얼마만큼 노출되지 않게 제품을 만드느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일반 식품이 아닌 건강보조식품으로 섭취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에 너무나도 차별화된 저희 암웨이 뉴트리라이트 오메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WHO에서 권고하는 중금속 기준에 더 상회하는 더 많은 중금속 항목을 만들고 세균에 대한 항목을 스스로 만들면서 점검하고 30분마다 캡슐 점검을 하면서 그렇게 철저하게 관리한 오메가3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salmon 오메가3가 있고 오메가 밸런스가 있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연어에서 추출한 연어가 주 원료인 거고, 이거는 EPA가 3, DHA가 1이에요. 그래서 혈액 관리가 당장 너무 급하신 분, 목적을 가지신 분들은 이 salmon 오메가3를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오메가 밸런스 같은 경우는 알이 좀 작기 때문에 온 가족들, 학생들과 아이들 다 포함해서 온 가족이 드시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은요, 우리 몸의 피를 한 바퀴 다 돌리는데 30초에서 50초가 걸린대요. 그래서 그만큼 빠르게 혈액이 돌고 있고 또 영양을 공급하고 산소를 공급하면서 우리 신체의 건강을 유지하는 게 정말 혈관입니다. 근데 정말 현대인들 탈모가 생기고 두통이 있고 눈이 건조하고 감기가 자주 걸려, 생리통이 있어, 무좀이 있고 관절이 아파, 다 혈관 질환이에요. 그래서 혈관 관리를 정말 제대로 잘 하셔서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길 바라고요. 오메가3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운동도 하시면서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